Oh oh oh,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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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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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la da da da. -da. Making a Christmas memory. Time. Uh -oh. <laughs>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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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be careful. Oh, my God.

아, 어, 기분 너무 좋다. <laughs> 아, 기분 좋아, 작년에 여기, 겨울에 한국 왔을 때도 여기 거름이 불려 <laughs> 똑같은 것있었거같 그리고 여기 청계천에 무지개 있어요. 작년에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청계천에 비치는 불빛도 너무 예쁘고. 상암에 와 있어요. 언니가 이 근처에서 일해가지고, 언니랑 같이 점심 먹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이따가 톡방 25일 작가님 잠깐 뵐 건데, 원래 우리 안 왔으면 밥 혼자 먹을 뻔 했지. 응. 구경도 하고, 토크아웃 2 5 작가님도 잠깐 뵙고, 네. 그고 이제 명동으로 넘어왔어요. 와이프를 매번 한국 오면은 명동이들 재밌나 봐요. 음. 똑같이 쇼핑하는 데데 명동 가고 싶다고 해서 명동. Blow, mm -hmm. <laughs> You can see the steam coming off mm -hmm. mm -hmm. it. Nice. It's good. 도러 가라! 어, 북촌 한옥마을에 왔어요 마이크랑 같이 한세 번째 온거 같은데 그냥 쇼핑도 쇼핑이지만 이런 한옥 보는 게 조, 이게 좋다 그래서 이가 여기 안국역에 있는 런던 브레이크? 거기 되게 유명하잖아요. 거기 미리 캐치 테이블? 뭐 앱으로 주설 수 있다고 그래서 등록해 놨거든요. 궁금해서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 있어. 여기 아래, 아래서 차 한잔하고 구경할 수 있는 곳 두었는데 직원분이 토퍼원이시고 싶으시나봐요. 어, 물이다 나으시네요. 그러시고 예, so, you can, yeah, can s e like, 여기 서울 타고도. At the bread is actually bevel, it's really like. Nice. Huh? How? <laughs> the bevel? Really good. I was very surprised. We had Essebabel in New York, uh -huh. and it was better than that. That's quite a bit better. Really trying to promote it. 잘 차있지? 아직 한도 솔직히 말하면 맛있어 봤 얼마나 맛있겠또 이런 생각을 먹었는데 진짜 수는이데정고맛이게 매장에서 고 집에 가든가 가든 진짜 맛있어 다음에 또올 의향은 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기다리지는 못하고, 그 캐치테이블 앱으로 해놓고 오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밖에서 집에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갈수있으니다 여기서 우리 런던에 있어요. 런던에. 그리고 안에 인테리어를 런던 진짜 느낌 나게, 런던 가면 진짜 약간 저런 분위기 커트 되게 많거든요. 순간 약간 런던 오 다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났어요. 이 A thing yeah, well, it's not British food. Yeah, it's not really, but it's definitely The London Bagel Museum. -hmm. It's really good. 아 마이클이 처음에 여기 오기 전에는 그래서 한국에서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 진짜 인기로 많대 가보자고 이랬더니 베이글 자체가 영국 음식이 아닌데 왜 런던 베이글 유지엄이야 이러면서 되게 의아해하다가 저보다 더 맛있게 먹었어요 네. 또갈 거예요? 영국 음식 아니에요 영국 음식 아니에요 근데 또갈 거예요? 음, 음, 음. 귀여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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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도 여기도 <사라지고. 웃음> 너무 신기해. 아 <laughs> <laughs> 한국에서 마지막 날에 내일은 뭐 어디 시내 안 나가고 가족들이랑 나 시간 보내고 짐 싸고 이럴 거라고. 예전에 오징어 게임 더 챌린지 촬영할 때 어, 넷플릭스 코리아에서 오셨던 직원분들이랑 그 이후로도 이렇게 안무 주고받고 하다가 이번에 왔다고 했더니 넷플릭스 사무실로 초대해주셔가지고 거기 가서 오랜만에 인사 드리고 좀 음식 먹고.

그저 kind of <laughs> 마이클은 에세테컨즈도못 뭐 사고, 저도 스파오랑 무신사에서 마지막 쇼핑 하고 오늘 강남에서 구독자님 두 분이나 만났어요. 되게 반가웠어요. 라우스는... <laughs> <laughs> 이거 프리미엄 소스은

굿즈들인데 너무 귀엽잖아요. 이 파코 들고 있는 카카오 이거 너무 귀여워. 맥주 잔도 주셨어요. 이거 진짜 유용하게 같아요. 맥주 마이크로 맥주 맨날 마시니까 집에서 그리고 아, 리엄마 에코백도 아주 잘 쓰고. 유나 안 됐어. 그래. 레플리트 해봤어. It's a uniron. No, no, it's not that. 들어. 뭘 하려고? 치킨. PH print cool y o u 긴장했다. 요즘 <laughs> 무서워? 안 무서워. 신기한, 신기한 거지? 저렇게 씩씩하게 딱 서봐 만들었어? 우와 있다있다 단무지 맛있맛있맛있 どうぞ。<laughs> <laughs> 우주도 밥 많이 먹어야 이모 부처럼 엄청 클수 있어. 알지? 이모 장난감 사러 갈 건데. 이모가 먼저 갈 건데. 이모가 먼저 갈 건데. 이모가 먼저 갈 건데? 이모가 먼저 갈 건데? 엄마라고? 네. 아니야. 저 언니가 더 예쁜데 우주야. 무슨 소리야. <laughs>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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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엄마 아니야. 엄마야 엄마 아니야. 아니 엄마. 엄마 까 아, 아니라니까. 혼자서도 탈수 있어 이제. 잘하는데. 장난감 총은 저쪽이야, 우주야. 장난감 총. 어. 근데 비있는데 네, 괜찮아요. 아, 뭐? 그걸로? 네. 아, 아요거아해 그래. 우주야, 이거 이모부가 사준대. 우주 선물해준대, 이모부가. 이거 총 사준대, 이모부가. It <S transparency> <fue> <S Everything> 칼총이네, 진짜. 칼도 되고, 총도 되네. Bye. <laughs> 맞네. 우주말리 맞네. 이모 몰랐네. He can be knife and also can be gun as well. <laughs> <laughs> 이모부 손에서 좋은 냄새 나 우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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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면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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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먹 이거, 이거, 이 응? 응 야옹 야 아빠 엄마야 아빠 엄마 아니잖아 이모랑 이모부잖아 아빠 엄마야 아니잖아 엄 맞아 이거는 LA갈비고 이건 모둠전 이건 닭볶음탕 고기. 이 집에서 먹는 말이나 안 차. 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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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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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이빠이 녕안 안녕. 안녕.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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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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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바이바이 잘 지내 우리 못 만나는 거야 우주 응, 응, 네. 아니, 우주가 영국으로 놀러 와야 돼 왜요? 우주 영국으로 돌아갈 거야 몇 번을 해야 될까요? 300번 자면 우리 주 우주 이렇게요? 응 300번 안녕 우주가 영국으로 놀러 올게요 <laughs> <Thank> you see what you've been to. I've wondering how far did you go? <laughs> I bet you're happy and don't think that much about I'm not how to move without you. See you next year you?